네, 안녕하세요. 한국사 문동균입니다. 자, 이번에는 출제순위 오십일 위가 되어 있고요. 자, 주제의 경우에는 천구백십 년대 독립운동입니다. 아, 특히나 천구백십 년대 국내 독립운동을 좀 한번 보려고 하는데, 교재 페이지는 사백십이, 사백십삼 페이지 보시면 되고요. 네, 대표 문제를 넘겨놓고 들어갈게요. 네, 대표 문제는 삼 번 문제입니다. 아, 문제들 확인하시면 우리가 독립운동 그 단체들을 봤을 때 십 년대 국내 단체는 딱 두 단체만 나와요. 두 단체만. 나머지의 경우에는 뭐 산직장려의 정도가 이제 정답과는 좀 관련 없는 지문으로 한 차례 출제가 됐고요. 두 단체만 잘 비교하시면 되고, 무엇보다 잊지 마셔야 되는 것은 십 년대 독립운동의 특징이죠, 국내. 자, 그럼 그 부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면, 자, 천구백십 년대 일제 통치 방식이 무력 처단, 무단 통치예요. 무단 통치. 그러니까 무단 통치 하에서 국내 상황 봤을 때는 아무것도 인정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국내 독립운동을 봤을 때는 아무것도 인정되지 않는다. 그러면 만약에 활동을 하고 싶다. 그럼 지하로 내려가야겠죠. 그래서 십 년대 독립운동의 특징은요, 전부 다 지하로 내려간다. 그래서 비밀결사가 특징이에요. 이름이 어땠던 간에 전부 다 비밀결사예요. 뭐 송죽회, 기성단, 자립단, 뭐 산직장려계, 민단조합 쭉 있는데 산직장의 모든 것들이 전부 다 비밀결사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아직 지문 출제는 안 됐는데, 안 됐는데 십 년대 가운데 우리가 채응원이라고 하는, 네, 마지막 의병장이 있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단체 둘을 한번 보면요. 두 개 단체는 먼저 독립의군부라고 하는 단체가 있고요. 독립의군부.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대한광복회라고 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요 두 단체만 잘 비교하시면 돼요. 자, 먼저 교재 보시면 독립의군부가 나와 있을 텐데, 독립의군부는 천구백십이 년에 만들어졌죠. 거기 보시면은 임병찬 밑줄 하시고요. 네. 자, 여기 등장하는 임병찬이란 분이 유생입니다. 유생. 그럼 유생의 입장에서는 머릿속에 누구밖에 없다? 예, 전하밖에 없죠. 그래서 고종을 찾아가고요. 고종. 그 고종을 찾아가서 고종이랑 대화를 했는데 그 이제 고종의 밀지를 받았다라고 해요. 근데 이게 다른 데서 쓰는 용어는 아닌데, 어, 여기서 보통 씁니다. 예. 자, 그래서 임병찬이 고종의 밀지를 받아서 고종이 왕이던 시절로 다시 돌리겠다, 회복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복자 동그라미 치시고요. 이거는 복벽주의예요. 네. 그러기 위해서 방법을 뭘 썼냐면 보시면 국권 반환 요구서를 제출했다라고 하는데, 이거 말고도 뭐 전화도 같이 하고요. 네. 그러다 결국에 붙잡혀서 해산된 단체, 이게 바로 독립의군부입니다. 어, 그럼 이거는 이제 비교해야 되는 단체가 대한광복회라는 단체인데, 활동상은 밑에 있는 단체가 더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광복단과 회복단이라는 두 개 단체가 결합된 형태고요. 추구했던 정치 형태가 조금 다르죠. 이쪽은 공화정입니다. 공화정. 그래서 공화정을 추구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대표 인물 가운데 박상진, 그다음 교재 보시면 김좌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김좌진 같은 경우에는 우리 박상진은 여기서 잡혀서 돌아가시는데 김좌진은 나중에 북로군정서에서 청산리 대첩할 때 한번 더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김좌진 들어갔으니까 얌전한 단체는 아니더라. 그래서 군대식 조직을 갖추고 이들의 목표는 군자금을 모집하는데 친일 부호를 찾아가서 의연금을 내놔라 라고 해요. 그래서 아래쪽에 사료 한번 보시면 우리 대한광복회 강령 있죠? 네, 보시면 부호의 의연금 및 일 인이 불법 징수하는 세금을 압수해서 무장을 준비한다 나와 있습니다. 네, 이 가운데 키워드를 부호로 잡으세요. 부호. 그냥 부자라는 말인데 다른 데서는 잘 안 쓰는 용어이기 때문에. 그래서 친일 부호를 처단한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두 단체를 비교하는 게 시험 문제다라는 거. 자, 그럼 이제 문제 볼게요. 자, 다음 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임병찬은 고종의 지시로 독립의군부를 조직했다. 맞죠? 네, 그래서 독립의군부 얘기고요. 그럼 지문 확인하시면, 자, 공화제를 지향했다? 아니죠. 네, 복벽주의입니다. 그 다음에 민족자본의 육성? 민족자본의 육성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그 이십 년대 국내 실력양성운동, 네, 요런 쪽에서 좀 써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의병운동을 계승한 비밀결사였다. 네, 요게 맞습니다. <coughs> 자, 그 다음에 지문 보시면 삼 번이랑 사 번, 결국에 이거 헷갈리라고 된 건데요. 네 번째 보시면은 의연금을 받아 군자금을 확보했다. 그러면 어느 단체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대한광복회라는 단체가 되겠죠. 네. 그래서 삼 번의 정답은 삼 번이고요. 그 국내 단체 가운데 독립의군부, 그냥 대한광복회. 각각이 시험 문제 나올 때는 상대방의 특징들이 거꾸로 오답으로 돌아오니까 그 부분 비교하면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천구백십 년대 비밀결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